엔 캐리 트레이드는 일본의 저금리를 이용해 엔화를 빌려 금리가 높은 다른 나라의 자산에 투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본의 개인 투자자들, 일명 와타나베 부인과 기업들은 일본 은행에서 영 퍼센트에 가까운 금리로 엔화를 빌려 오 퍼센트의 기준금리를 유지하던 미국이나 한국과 같이 금리가 높은 국가에 투자하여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이러한 투자를 엔캐리 투자 또는 엔캐리 트레이드 엔 캐리 트레이드 청산이란 엔 캐리 트레이드 청산은 엔캐리 투자를 정리하고 해외에 투자했던 자금을 다시 일본으로 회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로 일본과 해외 국가 간의 금리 차이가 줄어들거나 역전될 조짐이 보일 때 발생합니다. 투자자들은 더 이상 해외 투자에 이점이 없다고 판단하면 엔화를 회수하여 손실을 방지하거나 수익을 확정하려 합니다. 엔화로의 자금 회수가 급증하면 엔화 가치가 급등하고 자금이 빠져나간 해외 시장, 특히 주식시장은 급락할 수 있습니다. 과거 엔 캐리 트레이드 청산 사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세계 금융시장은 엔캐리 청산의 폭탄을 경험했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 페드가 금리 인하를 시작했습니다. 일본 중앙은행 비오제이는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금리를 인상했습니다. 미국과 일본 간의 금리 차이가 줄어들면서 투자자들은 엔 캐리 트레이드를 청산할 것이라는 우려가 커져, 커졌습니다. 이러한 우려만으로도 뉴욕 증시, 나스닥 사태가 심각해지자 바이든 정부가 일본 정부에 개입하여 일본 은행의 금리 인상 속도를 조절하도록 요청함으로써 간신히 수습되었습니다. 엔 캐리 청산 재발 가능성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현재 유사한 상황이 재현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삼 위는 잃어버린 삼십 년 동안 디플레이션을 겪었던 일본으로서는 이례적인 현상입니다. 정권은 물가 안정을 위해 금리 인상을 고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연준의 금리 인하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만약 일본이 물가 안정을 위해 금리를 추가로 인상하고 이천이십사 년 칠월과 비슷한 금리 역전 현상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될 수 있습니다. 이는 와타나베 부인을 비롯한 일본 자금의 대규모 엔 캐리 트레이드 청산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엔 캐리 트레이드 청산은 상당한 파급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와타나베 부인으로 상징되는 일본의 해외 투자 자금은 그 규모를 정확히 파악하기 어렵지만 금융시장 영향은 대규모 자금이 엔화로 회귀하면서 엔화 가치가 폭등할 수 있습니다. 이미 외환 선물 시장에서 엔화가 초강세 기조를 보이고 있다는 것은 시장 참여자들이 엔캐리 청산에 베팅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글로벌 자금 이동은 해외 자산 주식, 이천이십사 년 사례와 같이 한국 코스피 시장에서도 자금 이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급격한 변화는 원치 않을 것입니다. 엔 캐리 트레이드 청산 가능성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합니다.